2019년 2월 5일 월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성도님의 글입니다. 오늘 저녁 기도회에서 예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천국에 데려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에 화살들을 몇 개 가지고 계셨고 화살을 쏘셨습니다. 화살은 불이 타고 있었고 성도의 마음에 꽂혔습니다. 화살을 맞은 성도는 아파하거나 하지 않고 그 마음엔 화살에 붙은 불이 옮겨서 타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속에 검은 것들이 불에 타오르면서 조금씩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화살들을 계속 쏘르고 조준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이 연단이다. 연단을 받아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 겉과 속이 다 깨끗해야 한다. 속은 더러운데 겉은 거룩할 수 없고 겉은 더러운데 속이 거룩할 수 없다. 속은 더러우면서 겉으로만 깨끗한 게 외식이다. 속이 더러우면 그 속에서 더러운 것이 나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마태복음 7장 17절 18절. 예수님께서 화살들을 또 쏘셨는데 어떤 사람은 화살을 여러 개 등에 맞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번엔 화살 끝에 쪽지가 묶어져 있었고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각기 화살마다 다른 말씀이 묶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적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쏘셨던 화살들이 고난과 연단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순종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믿음이 있다면 순종과 행함이 있고 그에 따른 열매가 있다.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 그에 합당한 성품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
믿는다고 하면서 욕이나 말을 막 하면 안 되고 믿는다면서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안 된다. 믿는다면서 남에게 화내면 안 된다. 믿는다면서 남과 싸우면 안 된다. 당하면서도 화내지 않고 영혼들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성품의 열매이다 하시고 야고보서 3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너무 길어서 쓰지 말고 찾아 읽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떠올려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야고보서 2장 17절 18절. 이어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믿는다면 성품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 믿는다고 하면서 말을 조심하지 않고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행실이 다를 게 없으면 안 된다. 믿는다고 하면서 사치를 하고 세상의 넓은 길로 가면 안 된다. 믿는 것은 넓은 길로 가지 않고 자기 것을 버리고 좁은 길로 가는 것이다. 명성, 지위, 재물, 가족, 친구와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버려야 한다. 너희는 무명으로 살아야 한다. 자기 이름을 내세우면 영적인 길 갈 수 없다. 자기 자신의 이름과 명예를 버리고 낮아지는 길을 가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자신에게 집중시키는 사람은 영적인 길 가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내세울 때 내 중심이 아니게 된다. 너희는 이 세상에서 배불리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다. 육적인 것에만 매이면 영적인 것을 놓친다. 육적인 것만 보지 말고 영적인 큰 그림을 봐야 한다. 너희는 영적으로 발전이 있느냐? 아님 영적으로 퇴보하고 있느냐? 고 말씀하셨고 잠시 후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기도한다. 영적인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 영적인 사람은 뭐든지 나에게 맡겨서 걱정하지 않는다. 영적인 사람은 자기 목숨을 버린다. 영적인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한다. 영적인 사람은 자기 목숨을 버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영적인 사람은 교만하지 않고 남을 섬긴다. 영적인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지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다. 영적인 사람은 세상 것을 바라지 않는다. 영적인 사람은 나로서만 만족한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영적인 사람은 매일 간섭받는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 깨달은 것을 한 개라도 삶에서 실천하려고 해야 한다. 성경적인 지식을 머리에 쌓는 것보다 깨달은 바를 하나라도 순종하는 게 낫다 라고 말씀하셨고 성경 구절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예수님께서 영적이게 되는 것은 너희 혼자의 힘으론 절대 불가능하다. 내가 그렇게 되게 해 줘야 하는 것이다. 너희는 다 죄인이라 마음속에 선한 것이 없다. 나를 사랑하고 너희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 주는 것이 영적인 것이다. 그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끝나고 멀리서 보니 사도 바울 영화에서 본 사도 바울같이 머리가 벗겨진 사람이 가운데 있었고 그 양쪽 옆과 뒤로는 흰옷을 입은 천국 성도들이 무수히 많았는데 예수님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모두 하얗게 빛이 나서 눈, 코, 입과 같은 생김새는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 영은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며 환하게 미소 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글을 쓸 때 사랑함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